네, 안녕하세요. 자연 발효밥상 정인숙입니다. 어, 제가 간단한 걸 조금 오늘 거창하게 해야 되는 그런, 예, 김치입니다. 그래서 선생님들 보시면은 뭐야 김치인데 이렇게 생각하시고 김치가 뭐 이렇게 거창해 하실 것 같지만 어, 되게 단순하고요. 채수만 좀, 예, 우려서 하는 그런 케이스고요. 다른 거는 지금까지 선생님들하고 저랑 했던 그런 김치하고 어, 제가 포커스를 맞춘 건 췌장이에요. 이 췌장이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췌장, 이게 췌장이 뒤에 있어서 잘 안 보이잖아요. 그죠? 췌장 위 십이지장이 다 연결되어 있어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위에 문제도 쉽게 생기고요. 췌장이 문제가 생기면. 예. 그래서 췌장이라는 그 기관이 굉장히 어, 우리 인체에 큰 역할을 하는 기관인데 너무 깊이 숨어 있어 가지고 잘 찾아내지도 못하는, 예, 그런, 음, 곳이잖아요. 자, 그곳을 조금 더, 조금 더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자 제가 이 김치를 췌장김치라고 했습니다. 자, 선생님들하고 이 만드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가능하면 기능성으로 해서, 예, 물론 당뇨가 있으신 분들한테 아주 좋겠죠. 예, 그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 봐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기능성 김치는 제가 췌장에 포커스를 맞췄다 그랬잖아요. 췌장암, 당뇨 다 이렇게 생각하시죠, 선생님들도? 맞습니다. 예. 그래서 좀 더 그쪽을 건강하게 하고자 이제 만든 김치입니다. 자, 여기에 들어가는 이 재료들을 제가 보여드릴 텐데요. 어, 이렇게 그 중요한 거는 이거는 제가 하는 게 고추장이나 고춧가루나 일절 안 들어가고 결과적으로 이거는 우리가 이야기하는 링거 김치죠. 물김치. 예. 그러니까 염도를 제대로 맞춰서 체액을, 그러니까 고갈되고 있잖아요. 지금 환자들은 체액을 좀 보충해주는 그런 링거 같은 김치를 만드는데 그 육수가 정말로 기능성이다. 약성 있는 걸 다 모아서 제가 채수를 했다. 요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만드는 방법이 조금 차이가 있어요. 예, 함께 보겠습니다. 자, 이 김치는 우엉을 주로 제가 많이 쓸 거고요. 어, 우엉은 지금 이렇게 약간 갈변되어 있다고 해서 변한 거 아니라는 거 아시죠? 껍만 살짝 날리고 우엉을 이용해서, 예, 물김치를 만들 거예요. 근데 선생님들 보시면 너무 굵게 썰어도 안 됩니다. 그리고 너무 커도 안 됩니다. 환자들이 드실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사이즈는 딱 요 정도가 적합해요. 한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썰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요렇게 더 이상 키우지 마세요. 이 사이즈를 키우기 위해서는 약간 대각선으로 하면 사이즈는 커지잖아요. 근데 그렇게 안 하셔도 된다고요.
이걸 다 익힐 거예요. 물에다 넣고 끓인다는 말씀이죠. 자, 보시면 지금 제가 이렇게 얇은 것도 지금 제 우엉이 보세요. 우리 이 <laughs> 우엉 농사 지어서 보낸 선생님들이 아주 얇은 거를 제가 딱 쓰기 좋은 걸 정말로 너무 감사하게도 이걸 보내주셨어요. 자, 요렇게, 요렇게 얇은 것도 요렇게 썰면 되는 거예요. 요렇게 쓰시면은 아주 드시기가 편해요. 그리고 되게 부드러워요. 예, 가능하면은 그냥 이빨을 이렇게 이용해서 씹어 드셔야 되거든요. 저작을 안 하게 되면은 그만큼 소화효소가 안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서 불리해요. 이 꼬리 부분을 보세요. 이 꼬리 부분을 제가 요렇게 썰었잖아요. 그죠? 요렇게 썰었기 때문에 충분히 이걸 다 활용할 수 있어요. 요거 썰어서 다시 물에다 넣고 끓일 거예요. 끓여서 얘는 김치 담을 때 다시 들어가요. 그러니까 김치는 누가 만들어요? 미생물이 만들잖아요. 유산균들이. 자, 유산균의 먹이가 될 수 있는 그런 이눌린이 풍부한 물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김치 발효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이 우엉의 질긴 식이섬유까지도 일 차 부드럽게 끓였으니까 익혔고요. 제가 이걸 논문을 찾아보면은 십오 분에서, 그러니까 찌는 거는 십오 분이 좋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물에 우리는 거는 삼십 분, 더 이상은 안 좋아요. 예. 그렇게 했을 때 우엉이 가지고 있는 섬유, 식이섬유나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 올리고당을 우리가 다 끌어낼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고, 어, 요렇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잘라야 됩니다, 다. 예, 일단은, 일단은 다 부드럽게. 제가 지금 이게 아주 제일 끝부분이거든요. 굉장히 아삭아삭해요. 이미 저희가 이 우엉을 받은 지가 벌써 한 달이거든요. 근데 정말로 싱싱해요. 안에서 이게 사포닌 향이 확 올라오는 게, 그래서 이게 약이 되겠다는 그런 신념을 가지고 제가 이 물김치를 만드는 거예요. 예. 선생님들도 꼭 이렇게 해서 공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선생님들 이렇게 제가 얇게 썰어라 그랬잖아요. 요거 다 물김치로 쓸 거예요. 근데 일 차, 일 차 끓일 거예요. 어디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냐면은 우엉에 맞춰져 있어요. 우엉하고 양배추 양이 좀 많죠. 예, 여기에 맞춰져 있어요. 정말 약이 되게끔 발효를 한번 시킬 거란 말입니다. 그냥 먹는 게 아니고, 그냥 내가 입으로 소화효소를 만들어서 먹는 게 아니고요. 발효를 시켜가지고 얘가 가지고 있는 이눌린이나 니아신, 뭐 비타민 B, C, E, 이 단백질 칼륨까지 전부 다 이제 끌어내자, 발효로. 예, 그게 이제 제가 하는 목적이에요. 특히 이제 껍질에 이 사포닌 성분 많기 때문에 제가 보세요. 껍질 하나도 안 벗기잖아요. 그냥 저희는 예, 수세미, 저희가 마당에서 키웠던 수세미, 그 수확한 걸 수세미를 가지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씻어요. 예, 그러다 보면 요 성분을 약간 지금 갈변은 되었죠. 상관없어요. 갈변하고 상관없고 고스란히 가지고 있는 성분 폴리페놀이나 올리고당이냐 아르기닌이나 뭐 마그네슘 전부 다 끌어낼 수 있다는 거죠. 예, 특별히 아르기닌은 치매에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그거 이해를 잘 하시고 이걸 하나하나 가지고 있는 성분을 다 발효로 끌어내자. 사실 그냥 먹는 것보다 발효해서 먹는 게 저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차이 난다고 보거든요. 자, 그래서 먼저 지금 제가 넣는 거 보시면은 돼지 감자도 들어있고요. 이 채소를 내는 데 있어서 그냥 후루룩 끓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분리를 좀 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건 이제 어디서든 구입이 가능하니까, 어, 이제 레시피는 제가 올려놓겠습니다. 그래서 참조하셔서 하시, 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예, 고야라는 거예요. 선생님들도 아실 거예요. 여주 아시죠? 자, 이게 당뇨에 얼마나 좋은 약인지, 돼지 감자도 이눌린이 풍부하잖아요. 자, 여기에 이제 버섯, 저희가 항상 많이 쓰고 있는, 저, 제가 정말로 많이 쓰고 있는 것 중에 하나, 예, 요 팽이버섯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 다시마까지 함께 해주세요. 다시마까지 다 넣을 거예요. 자, 요렇게 넣은 다음에, 어, 채수 안 내고 그냥 보통 이렇게 물김치를 하잖아요. 그냥 생수 넣고. 저희는 이제 소금이 맛있기 때문에 충분히 그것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제가 기능성을 하는 이유가, 예, 반드시 드시는 분들의 맞춤 김치거든요. 예, 그걸 생각하시고 조금 여유롭게 묶으세요. 너무 바짝 묶으면 물이 잘 안 우러납니다. 그래서 약간 끝을 여유롭게 이렇게 딱 묶어서 당기면 풀릴 정도로. 예. 아, 그러면은 선생님 이거는 어째요? 우엉은 어떡합니까? 이러시잖아요. 우엉은 따로. 자, 요거는 우려내서 건질 거예요. 함께. 자, 요건, 요거는 먼저 같이 들어가서 다 끓이는데요. 긴 시간 아니고요. 먼저 우엉을 건져낼 거예요. 왜? 우엉은 김치 할 때 같이 쓸 거예요. 김치 할 때. 자, 이 녀석들은 우려 먹고 그냥, 예, 뺄 것이고요. 그렇게 생각하시고 우엉을 끓여가지고 건져내서 탈수해서, 예, 물을 꼭 짜는 건 아니에요. 그냥 물을 좀 뺐다가 식히면은 김치 할 때 같이 넣는데요. 그 이유 아시겠죠? 식이섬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좀 더 부드럽게 소화 잘 되게 해드리려고 제가 요렇게 레시피를 좀 수정을 한 거예요. 어, 그렇게 생각하시고 우엉 물김치, 약이 되는 김치입니다. 한번 선생님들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끓여서 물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 너무 크게 자르지 마세요, 선생님들. 어, 가능하면은 드시기 불편하면은 안 돼요. 그래서 스푼으로 뜨실 때, 어, 편하게 해야 된다는 생각 갖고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너무 작아도 그렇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좀 작아도 괜찮아요. 지저분하지만 않으면 되니까.
자, 선생님들, 이게, 어, 제가 지금 썰어 놓은 게 무, 양파, 양배추, 비트 이러잖아요. 그죠? 약간의 비트는 조금만 들어가면 됩니다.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제가 아주 조금, 예. 그리고 여기에서 먼저, 어, 같이 넣어 주셔야 돼요. 이건 제가 물을 추출해낸 우엉이잖아요. 그죠? 육수를 다 여기서 채수를 다 빼낸 거예요. 자, 요렇게 해놓고요. 여기서 먼저 간을 하세요. 자, 간을 하는데 제가, 어, 선생님들 영상에 보면 있어요. 이 소금 어떤 소금인지. 예, 맛소금으로 제가 표현하는 발효소금 있어요. 자, 이 소금 넣으시고요. 어, 일단 이게 이제 우리가 다른 간을 일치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발효소금이 가지고 있는 그 염도만 갖고 맞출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잘 버무려 주시면 돼요. 예, 버무려서 약간, 예, 수분이 잡히기 시작할 때 그때 이제 지금 역시도 이것도 누룩소금이에요. 그러니까 이 지금 소금을 먼저 야채가 스며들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주는 거죠. 그죠? 예, 우엉의 양이 딱 맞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김치를 담아 드려 보세요. 되게 어, 소화도 잘 되고 식감도 나쁘지 않고, 어, 그리고 이렇게 해드리면은 계속 달라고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드시면은 회복이 빠릅니다. 굳이 그냥 링거에만 의존하지 않아도요. 제가 이거 마시는 링거라고 표현했죠. 자, 여기에 소금이 발효된 소금 들어가죠. 그리고 이제 예, 김치니까 유산 발효는 반드시 일어나야 되잖아요. 유산 발효를 촉진시킬 수 있는 또 우리가 유산균의 먹이가 되는, 예, 그런 프리바이오틱스도 또 함께 넣어줄 거잖아요. 자, 요렇게 해서, 어, 오래 기다릴 필요도 없어요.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약으로 만들어 놨던 채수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선생님들 보세요. 여기 비트에서 약간의 물이 우러나올 거예요. 제가 뿌리식품 다 넣었잖아요. 비트, 무, 우엉, 그리고 이제 특히 위에 췌장에 많이 이제 우리가 약으로 먹는 식재료인 양배추 이렇게 다 넣었어요. 근데 지금 이 자체도 채수가 너무 맛있어요. 근데 여기에 이제 마지막 활용 점점, 이게 이제 식초예요. 자, 식초를 이미 넣어가지고 그러면 지금부터도 맛있고요. 익으면 더 맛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식초가 꼭 있어야 된다. 어, 식초는, 식초는 발효를 한번 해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식초라는 건 저희가 토마토 식초 여기 넣는데요. 토마토 식초는 토마토를 한번 분해를 해본 녀석이에요. 그죠? 예, 그래서 소화 흡수시켰는데도 분해 능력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식초가 여기에 꼭 들어가야만 하고요. 특히 이제 이렇게 식이섬유가 많이 있는 이런 이 어, 건강식은 뭐 괜찮아요. 발효되면서 유산균 형성이 되니까. 근데 요거는 이제 환자식이기 때문에 꼭 요렇게 해주시면 바로바로. 그러니까 지금부터 바로, 지금 제가 이거 지금 막 담았잖아요. 지금부터 맛있어요. 예. 내일 되면 더 맛있고요. 자, 요렇게 해서 요 하나하나가 약이 되는 그런 음식으로, 어, 탄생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선생님들도 하시면서 그게 느껴지실 거예요. 왜? 만족도가 되게 높아요. 하시면서 드시는 분들의 만족도도 높고. 예. 자, 그러면 요렇게 만들은 약성 있는 물김치도 저는 또 제일 옆지기가 또, 어, 잘 먹어줘야 되니까 옆지기도 한번 선을 보여주겠습니다. 장 박사님 한번, 예, 선보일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어, 우엉물김치예요. 우엉 양배추 물김치.
진짜, 진짜 보약이다.
먹을수록 <laughs> 먹을수록 보약이라는 느낌이 든답니다.
<laughs> 이거
예.
건강한 사람도 좋지만
예.
암, 암 환자나 그 투병하는 사람, 또 요양병원이나 병실에서 투병하는 사람들이 이거 먹으면 최고겠다.
지금 이제, 예. 그렇죠. 힘이 나겠죠. <laughs> 제가 그래서 마시는 링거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거는 이제 그대로 담아서 우리 팀장님, 아, 아버님이 지금, 예, 췌장으로 지금 힘들어 하시니까 췌장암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좀 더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이제 요거를 만들어서 보내는데요. 제가 어차피 하는 거니까 이왕이면은 제 영상을 보시는 선생님들도 뭐 똑같이 느끼는 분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런 분들도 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어, 적극적으로 권유를 해드립니다. 자, 지금 이 상태는 지금 제가 막 했어요. 막 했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맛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거 먹고 싶은 맛이에요. 이게, 아, 약성이 있으면 맛이 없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약성도 있는데 맛까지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거 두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다 잡는 거죠. 음.
이거 한 며칠 먹으면 금방 나와버리겠는데. <laughs>
<laughs> 자, 그런 기도를 해보겠습니다. 며칠 이렇게 발효 음식으로 식단을 조금 조금 조절하면서 정말 그동안에 잃었던 거 빨리 제자리로 돌릴 수 있는, 예, 그런 자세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장 박사님 또 식사하시려고 합니다.
아,
계속 많이 먹어요.
아, 좋다.
<laughs> 여기까지만 드시고, 네. 자, 이렇게 하나하나 저희가 항암 식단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예. 자, 선생님들이 적응을 한번 해보시면서 댓글도 좀 주세요. 우리는 이러이러한 상황인데 요렇게 하니까 효과를 봤습니다. 요런 댓글 주시고요. 저랑 똑같이 해보니까 요 맛보다 요 맛이 더 있던데요. 요런 댓글도 주시고요. 참여를 해주세요. 그러면 저는 더 많은 레시피를 공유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건강과 행복을 드리는 대한민국 발효고모 정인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